고난까지도 은혜인 성도의 삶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삼십 절. 인생의 어두운 터널을 지날 때 우리는 보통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를 묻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달랐습니다. 차디찬 감옥 안에서도 그는 자신의 안위보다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파되는 것에 온 마음을 쏟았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유럽 선교를 시작하며 세운 첫 번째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어려울 때마다 선교 헌금과 기도로 동참했던 귀한 동역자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울의 고백을 통해 진정한 기쁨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 발견하고자 합니다. 상황에 따라 요동치는 기쁨이 아니라 어떤 환경도 굴복시킬 수 없는 하늘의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옛날 어느 나라의 왕이 평화를 가장 잘 표현한 그림에 큰 상을 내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많은 화가가 잔잔한 호수나 평화로운 들판을 그렸지만 왕이 선택한 그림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 그림 속에는 거친 폭풍우가 몰아치고 번개가 내리치는 깎아지른 절벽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절벽 틈새 작은 구멍 안에 어미 새 한 마리가 평온하게 앉아 새끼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진정한 평화와 기쁨은 문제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거친 풍랑 속에서도 나를 지키시는 분을 신뢰할 때 오는 것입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누린 기쁨이 바로 이와 같은 폭풍 속의 평화였습니다. 첫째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며 기쁨으로 간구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명의 길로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애굽의 종살이에서 이스라엘을 이끌어내신 하나님께서 가나안까지 인도하셨듯 우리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온전히 이루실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고난조차 복음 전파의 도구가 됨을 믿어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당한 매임이 복음 전파에 방해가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진전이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시위대 안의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가 증거되었고 바울의 용기를 본 형제들이 더욱 담대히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전파하지만 결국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바울은 기뻐하고 또 기뻐했습니다. 우리 삶의 역경 또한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강력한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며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에게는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는 확고한 고백이 있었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십시오. 이는 대적하는 자들로 인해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단순히 믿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입니다.
성도의 기쁨은 통장 잔고나 사회적 지위에서 오지 않습니다. 내가 비록 매여 있을지라도 복음이 매이지 않는다면, 내가 비록 낮아질지라도 그리스도가 높아지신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고백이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오늘 하루 내게 주어진 환경을 복음의 안경으로 바라보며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완성해 가심에 감사합니다. 때때로 만나는 고난과 고립된 상황 속에서도 원망하기보다 그 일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선교를 기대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사시는 분이 오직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로 결단합니다. 우리의 일생이 주님을 높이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게 하시고 어떤 형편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하늘의 능력을 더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